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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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피 이 남았어! 피 이 남았어! 와! 구독, 좋아요.
Gamster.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해리포터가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규칙을 설명드리자면 모두 다 자리하고요, 좌클릭만 사용 가능합니다. 중간에 궁이 차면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고요, 좌클릭으로 싸워 죽이는 거예요. 자, 갑시다. 이스펙토 팩토로나!
리스펙 백그르요.
자, 갑시다. 궁극기도 사용 가능해요.
해리
자, 여러분들 체력이 별로 없기 때문에 조심하세요.
네, 오늘 날씨가 정말 맑수 맑고 구름이 살짝 껴 있습니다.
와, 체력 진짜 없어.
데미지도 엄청 세요. 조심하세요. 자, 어, 조심조심.
일 인분만 합시다, 일 인분만.
우클릭 금지입니다.
윙가디움 레비오사!
<laughs>
윙가디움 레비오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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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날씨가 정말 맑고요. 하늘에 별이 보입니다.
이스펙토 팩토로나! 어, 아, 안돼, 안돼, 안돼.
나이스 나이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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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어.
아!
아, 좋아, 좋아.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한꺼번에 <laughs> 이스펙토 팩토로나 죽어라! 안돼!
나이스!
정말 날씨가 좋고요. 네.
얍삽하게 혼자 숨어 있는 거 봐.
어딜까?
와, 진짜.
어디 있을까?
아, 열심히 싸웠는데.
찾아야지. 어딨어? 어디 한번 나와 보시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어, 아니, 우클릭, 어, 우클릭, 어, 조심해, 조심해, 궁극기 조심하세요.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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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죠.
나이스, 나이스!
안돼!
아.
나이스!
자, 여러분들 현재 일 대 영인 상황이고요. 자, 갑시다.
꺼고싱.
갑시다.
어, 어, 그 뭉쳐다닙시다.
이번에도 이겨버려야지.
우리 팀. 우리 팀 뭉쳐다니자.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앞장서!
나 혼자 여기. 어, 어, 어.
어어어, 어.
어, 짱 무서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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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무서워.
살려주세요!
어디야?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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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살려주세요!
장전 조심, 장전 조심.
여기 있다!
자, 죽여버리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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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범이다!
크로시오! 아바라케타브라! 아! 링가디온 레비오사! 와!
와, 잠깐만.
아, 살려주세요, 제발!
나이스!
나이스!
어, 우리 팀 무한파 잘하고 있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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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고니 죽고요. 우리 팀. 자, 지금 그렇죠. 이렇게.
안 돼!
야, 두야, 이거 지켜. 아, 야!
어,
<laughs> 어, 지한이 혼자 나왔어. 일 대 일인 상황. 어, 자, 붙었습니다. 자, 과연, 아!
나이스!
아, 진짜.
자, 여러분들 현재 일 대 일인 상황입니다. 자, 마지막 판 갑시다. 삼 판 이 선이에요. 다음, 그래도 나 일 킬은 했어. 두윤님 뭐 일 킬 하셨나요?
저 사 킬 했는데요?
아, 그래요?
저 오 킬 했어요.
저도 사 킬 했는데요.
<laughs> 그, 그, 그만! 나 일 킬밖에 못했는데. 그, 자리야! 제 오더 따르실 거예요? 자, 저거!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묻혀! 이걸 뭐 잡아먹어, 잡아먹어! 이거 죽여! 안 돼! 얘들아!
안돼, 안돼, 안돼.
아, 내가 너무 앞장섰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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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진짜.
어, 우리, 우리 거점으로 들어가자, 거점으로.
그렇지, 그렇지!
어, 알로호모라!
덮쳐버려!
두칠 오빠 죽여!
어, 뭐야, 뭐야, 뭐야!
두칠 오빠 나이스!
나이스!
덮쳐, 덮쳐, 양쪽으로 덮쳐버려!
아!
보니까 나이스.
자, 야쿠님 지금 궁극기 찾고요. 야쿠님하고 수아님 남았고요. 같이 다녀, 같이 다녀, 같이 다녀. 밑에 계단에, 밑에 계단에, 밑에 계단에.
죽여 죽여 나이스.
아, 졌어.
우후.
자, 여러분들 이번 판은 오아시스에서 해보고 그 생명력을 더 줄이고 데미지를 완전 늘렸어. 진짜 한 방만 맞으면 죽어요 이제. 자, 스치기만 해도 죽습니다.
지져버려 그냥.
진짜 리얼 핵
다들 내 앞으로 가봐요.
파이팅 파이팅.
마법봉이에요.
와, 거의 이거 말레뽕.
조심하세요 다들.
만내봉.
응, 말레뽕 그 호그와트 교장 선생님 그 지팡이.
지지고 있어야겠어. 어, 무서워 무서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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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피 이 남았어. 피 이 남았어. 와, 피 이 남았어. 와.
와, 대박.
일로와, 일로와.
아, 까비.
포요. 와!
나이스!
좋아요.
어호!
어. 자, 한 명 어디 숨어 있습니까?
아.
어디 숨어 있습니까? 자, 어디 있을까요? 한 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보일 땐 주문을 외워봐.
링가디오 레비오사!
아브라카다브라!
<laughs>
아브라카다브라! 익스펙토 패트로눔!
알리스맨!
아,
알리스.
아니, 아니, 집에.
알리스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어차피 이제 죽을 목숨이에요. 일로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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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명씩 조져.
자, 죽을 목숨입니다.
오오.
일로 오세요. 그렇죠! 자, 여러분 현재 일 대 영인 상황이고 저희 우리 팀이 이번 판도 이기면 게임 끝납니다.
할 수 있어.
자, 포비 민규팀 발전하세요.
이길 수 있어.
어.
맞아요.
생각만 하면 생각대로 비비디 바비디브
하하.
비비디 바비디브 비비디 바비디
아, 안 돼!
어, 어, 피 이십이야.
나이스!
와.
두칠 오빠 어딨어?
나이스!
잡으러 갑시다.
아, 비야, 비야.
어딨어 어딨어.
나이스!
아!
예.
여기 있다!
나이스!
안돼! 뭐야 이게 순식간에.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요? 자, 마지막 판 매치 포인트입니다.
좋아.
자, 갑시다.
이기자, 이기자. 나 되게 적극적으로 할 거야.
어, 오아시스에서 제가 할 때마다 매번 차에 치였거든요.
뚜, 뚜, 아니.
오늘은 안 치이네요. 여기 근처에 가, 얼씬도 하지 말아야겠어. 어.
진짜 심장 떨려.
아! 어, 무서워!
나이스!
어, 무서워!
나이스!
어, 좋아, 좋아, 좋아. 앞장서, 앞장서, 얘들아! 좋아!
나이스! 팀.
저쪽. 생각만 하면 아, 주문 내오고 있었는데 틀렸잖아!
살라카둘라 메스카둘라 비비리 바비리후 생각하면 생각대로 비비리 바비리부.
아, 주문 내고 있었는데 죽었어.
비비디 바비디부. 아!
자, 그쵸.
빨리, 빨리, 빨리.
이번엔 궁 써도 죽기 때문에 아직 모릅니다. 이 대 일 질 수도 있어요.
어!
나이스!
알았어. 두유야 너밖에 안 남았다.
대박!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두유야 했잖아.
저기, 저기, 두유 오빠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왼쪽 방 안에, 왼쪽 방 안에.
빨리, 빨리, 빨리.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알겠어요, 알겠어요.
야, 어, 만났습니다, 만났습니다. <laughs> 자, 과연, 아, 지금 두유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총갈, 총갈, 총갈.
해리포터.
에어컨님 총갈, 총갈.
주변을 좀 잘 살펴보세요.
나이스! 아, 리스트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두유 두칠 고니 팀의 승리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짱이었다.
아, 진짜.
익스펙토 패트로나!
와, 진짜.
아리 스퀘어!
뭐야 이거? 오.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보도록 재밌고 알차고 기발한 컨텐츠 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
안녕.
아, 법이 있다, 법이 있어.